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오늘 남자 인물 한분 준비해봤는데요.
네.
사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
굉장히 똑똑하다. 영리하다. 굉장히 영리하고 뭐라 그래야 되나. 권모술수도 굉장히 강해. 또 자기 위치, 또 자기 생각이라는 걸 절대 굽히지 않고 어떤 방법이든 어떤 생각이든 어떤 계획이든 거기에 맞게끔 다 차고 나가. 근데 한 가지 안 좋은 거, 너무 강해.
맞아요.
쇠꼬챙이처럼 찌르는 면이 있어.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방 가슴에 비수를 꽂는다 그러지, 그 찌르는 면은 그렇게 썩이 좋은 건 아니야. 쇠가 부러지면 안 좋잖아.
맞아요.
끝인데 대나무는 휘었다 굽었다, 이럴 땐 이렇게 하고 저럴 땐 저렇게 해서 거기에 맞는 위치가 돼야 되는데 이 양반은 굉장히 강해. 어떤 때는 표리부동할 때도 있어. 내적으로 강렬하게 표출을 하면, 그러니까 살기가 등청한다 그러지. 그만큼 강해. 그래서 뭐라 해야 되나, 이 양반 자체는 누구를 위해서, 누굴 뭐 때문에 이런 명분이 딱 걸려 있거나 나를 위해서 이런 명분이 걸려 있으면 절대 안 굽혀. 굽히지 않고 의리도 있어. 의리도 있고 신의도 지키기도 하고. 그런데 그 강한 면에 부러질 때가 있어. 그 부러질 때를 조심해야 돼. 근데 이 양반은 머리도 좋고 영리하고 또 처세도, 그러니까 맑은 물에 고기가 안 모이듯이 처세도 분명히 자기가 맑게 하려고 좋게 하려고 애를 쓰는데 애를 써. 안 쓰는 건 아니야. 분명히 하려고, 분명하게 하려고. 근데 분명하게 하려고 할 때도 우리가 실수할 때도 있잖아. 그런 방면에 너무 비수 안 꽂는 게 좋아. 그게 나한테 화살이 돌아올 때도 있거든.
오히려 말로 이렇게 했을 때 그게 본인한테 다시로 돌아올 수 있다는 거네요.
그럼 내가 남들한테 안 좋은 소리 했어. 근데 그게 나한테 돌아오는 경우들이 많잖아.
네.
근데 이 사람은 그걸 상처를 안 받아. 남들은 상처, 우리 같은 사람은 상처를 받잖아. 내가 만약에 상대한테 비수 꽂는 말을 딱 했을 때 그 사람이 가슴에 상처를 받았으면 원망할 거 아니야. 그럼 반드시 나를 원망하는 소리를 할 거 아니야. 근데 이 사람은 그걸 원망을 안 받아. 그걸 되받아쳐서, 원망이 들어오면 그걸 되받아쳐서 그걸 오히려 상대한테, 그러니까 낚시, 그물 던지기하고 똑같아. 그물로 던져서 잡듯이. 그게 굉장히 강해.
이 사람 딱 사주를 봤을 때 좀 어떤 좋은 사주인가요? 좀 안 좋은 사주인가요?
사주 자체가 좋다 안 좋다 할 수는 없지만 이 사람은 어려서부터 큰 고생 없이 또 집안의 불화 없이 온실속의 화초 정상 코스로 정통 코스로 갔어. 잠깐 잠깐 흔들릴 때도 있었지만, 그러니까 내가 이 길이냐 저 길이냐 우리가 진로를 생각할 때 정해놓고 가느냐 아니면 이 길로 가느냐 할 때 그때 잠깐 흔들렸지만 그래도 그 코스를 그대로 밟았어. 그러니까 인테리 코스야. 인테리 코스로 가긴 갔는데 이 양반이 지금 뭐 장관자리에 앉은 것 같아.
이분 좀 나란 일을 하고 있긴 합니다.
나란 일을 그런 것 같아. 그러니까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장관 자리에 있는 것 같은데 그 장관 자리에서도 얼마 못 있고 또 새로운 길로 가면서 거기서 또 다른 길을 또 모색해. 근데 두 가지 세 가지 방향이야. 현재는 지금 자기가 하는 일이 이 일이지만 그 미래도 생각을 하거든. 근데 그 속에서 군중이 나를 따라. 우리가 그러니까 군중이 열이면 그러니까 3분의 1은 내 군중이야. 3분의 2는 아니래도 지금 군중이 따라. 그래서 그런 인기몰이 그것도 할 수 있어. 근데 올해 운세도 많이 좋고 고생 많이 했어. 마음고생 많이 했어. 그동안 뭐 아니 흑백론을 또 하기도 하고 또 뭐 뒤집었다 엎었다 하기도 하고 고생 많이 했는데 올해 운세 괜찮거든. 올해 운세 많이 괜찮으니까 올해는 내가 원하는 걸 다는 못 얻어도 3분의 1은 얻는다. 10중 8구는 내가 찝는다. 내가 걷어들이려고 찝어낸다. 이제 그게 들어있어.
이분 같은 경우에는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이거든요.
그래, 장관줄이 딱 들어있어. 근데 장관줄 들어있기 전까지는 굉장히 고생했어. 마음고생도 하고 몸고생도 하고 신경도 많이 쓰고 그걸 이기느라고 진짜 내 주대, 주관, 내 중심 가지고 그걸 뚫고 나가느라고 고생했는데 올해는 운세 많이 좋아. 근데 이 양반 지금 장관 아니잖아.
맞아요. 지금 이제 현재는 이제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으로 있습니다.
지금 이 양반이 군중이 3분의 1이 나를 따른다 그랬거든.
네.
3분의 1은 전부 다 나를 따르는 건 아니래도 그래도 어느 정도 나를 인식을 한다. 아까 그랬잖아. 내가 이 양반 두 가지 세 가지 길을 모색한다.
네.
근데 지금은 말로 못한다. 말했단 안 된다. 그래서 이제 올해 같은 해에 내가 찝는다 그랬잖아. 10중 8구 찝어서 내가 목적한 대로 하려고. 그래서 찝어서 목적한 대로 하면서 그 끝에 내가 갈 길을 모색하는 거지. 그러니까 위치를 내가 정하는 거지. 남이 정하지 않아. 자기 스스로가 정하지.
사주로만 봤을 때는 어떤가요? 대통령까지 갈 수 있는 사주인가요?
글쎄, 참 우리나라 인물들 참 인물들이 없다는 건 인정해.
네.
우리나라가 진짜 잘 되려고 그러면 모든 뭐 이런 행정이나 모든 면에서 부족한 걸 채워가면서 또 작은 걸 키우면서 우리가 앞으로 뭐 반도체니 뭐니 막 경제적으로 어렵잖아. 근데 그런 것도 10년, 100년 대계를 보고 정치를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행정을 하거나 하면 막말로 미래를 보니까 덜 힘들겠지. 근데 우리는 당장에 코앞에 닥친 것만 해결하는 습관들이 있잖아. 그것이 참 안타까워.
감사합니다.